어휴, 바다 조망은 아주 좋습니다. 이거를 좀 정리 좀 하면 좋을 텐데. 땅에 나오네, 이제 이거. 어휴, 어휴. 소나무 큰 거, 세 그루. 이거 정리 좀 하면 아주 기가 막힐 텐데. 그냥 원하는 대로 쭉쭉 뻗어 있구만.
<laughs> 아, 근데 바다가 너무 멋있다.
어휴, 바다 봐라, 바다 봐.
어휴.
여기가 매음리 아니겠어요? 매음리.
그 유명한 관광지 석모도입니까?
바다가 그냥, 예, 석모도.
네.
저 밑에가 내리인가? 뭐 내리 정도 되겠지.
그렇죠.
저 마니산입니다, 저거.
저쪽에 내리.
저 볼록 튀어나온 거 저기 살짝 보이죠?
어우.
저 마니산 이고요.
네. 예.
<clears throat> 저 전체가 저 바닷가까지 쭉 뻗쳐 있는 게 저게 전체가 마니산. 그러니까 저 아까 낙가산이라고 하는데 남인도에 있는 어떤 산이라고, 산 이름하고 동일해요.
어우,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여기 보니까 예.
보타라카산, 보타라카, 라카산, 아, 그 정도.
네, 분위기가 참 좋네요.
예, 여기가, 예, 저기가 144평이니까 이 본 땅이 그거는 딱 나오네요.
뒤쪽으로다가는 산이고. 그렇습니다.
근데 나무 좀, 이 가시나무 좀 잘라버렸으면 좋겠구만.
요게 딱, 예, 100,
저기 돈 주면 내가 10만 원만 줘도 내가 다 해줄 텐데 이건 너무 저기네.
예, 참 좋을 것 같아요. 저쪽도 보니까 돌로 다 이렇게 쌓여져 있는 게 보입니다. 약간.
네, 저기가 경계가 이렇게 쫙 보이고, 뒤쪽에는 축대, 이쪽에도 축대, 여기는 입구, 이렇게 돼요.
네. 네. 예, 앞쪽도 축대가 쌓여 있죠?
앞쪽에는 워낙 낮은 곳이기 때문에 아우, 여기는 축대를 조금 더 쌓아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여기는 그냥 뭐 조경 같은 거 이런 걸로 해도 되고, 아니면은 손잡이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난간을 설치해도 되고 그러네요.
네. 여긴 진짜 풍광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저기가 그러니까 보문사 있는, 여기가 보문사 쭉 가면 보문사가 저쪽에 있어요.
예. 네네네.
거기서 이제 관음보살 님을 좀 만나러 가도 되고, 남관세음보살.
여기가 계획관리지역 토지인데요. 집도 이 면적에 비해서 많이 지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건폐율이 40%고요. 용적률은 100%입니다. 이렇게 지었을 때 독채 펜션 같은 거 요런 거 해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앞에 바다 조망도 되고 이 앞쪽으로 다 토지 앞쪽으로다가는 이제 벌판이 쭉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바다 조망이 아주 기가 막히게 되는 그런 땅이네요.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50세대 정도가 50개의 부지가 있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옆에는 저기는 집도 져놓고 차 있는 거 보이시죠? 후면에도 이렇게 집이 져져 있고 앞에도 몇 개 있어요.
네.
저쪽 보시면은 전원주택 예쁜 집 있죠?
네.
예, 그렇게 있는데, 그러고 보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용하게 사시기에는 아주 그럴듯한 땅입니다.
그렇죠. 네.
여기 보니까 남향이기 때문에 햇볕도 아주 잘 들어요.
네. 네.
눈이 부시네.
이분도 향도 좋고 바다 조망도 좋고 이래서 사셨는데 잘 안 오시게 되니까 이걸 매매에 나왔습니다. 오늘 가격은 거의 아주 놀랄만한 그런 가격입니다. 1억 2천만 원. 이게 전체 토지가 156평입니다. 도로는 지역권하고 지분하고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땅이 1억 2천만 원이면은 상당히 저렴하게 사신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멋진 바다 조망이 되면서 1억 2천에 이런 땅을 구할 수 있다. 요거 참 행운입니다. 앞쪽엔 또 이 소나무 세 그루가 아주 기가 막히게 자리를 하고 있는데 요거 내 거예요. <laughs> 요거 참 멋있죠?
요거, 되게 멋있는데, 요거 밑으로 이렇게 가지를 뻗친 거, 요거를 다 잘라버리고, 저 너무 긴 것들도 잘라버리고 해서 요건 전문가 때 맡기면 아주 예쁜 소나무가 됩니다.
네. 네.
그리고 가운데 중심 있고 양쪽으로
그렇죠. 네.
손을 갖다가 이렇게 쭉 뻗쳐서 세 사람이 한 세트로 이렇게 서 있는 것 같은 느낌.
네네네네. 네.
요거 좋은 것이고, 예, 여기는 이제 이런 소나무는 그냥 잘라 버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 키를 완전히 낮춰서 그냥 울타리식으로 좀 해놓는 것도 괜찮고, 예.
소나무죠? 보통, 예. <laughs> 예, 저거는 그냥, 네네. 네, 그렇습니다. 보통 조경을 한다고 내가 비싼 돈 정말 몇 천만 원씩 줘서 이 소나무 가지고 와도 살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이 땅 안에서 아주 잘 자란 소나무이기 때문에 계속 유지가 가능한 그런 소나무라 더욱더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 잘 죽지도 않습니다.
네.
원래부터 여기서부터 어렸을 때부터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자라왔기 때문에 그렇게 죽질 않아요.
그렇죠. 네. 네. 예. 땅 안에는 요렇게 하수 이렇게 맨홀을 묻어놨네요. 여기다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상당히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정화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있죠?
네.
이런 거 딱 주면은 아이고 이런 거 땅을 사야 되지 이런 생각이 딱 드는데, 자, 이렇게 도로입니다.
도로도 네.
이렇게 쭉 밑으로 내려가서 남쪽으로 그래서 저쪽으로 내려가는 그런 도로.
네.
예, 도로도 양쪽 옆에 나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촉축 쳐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네. 네. 보면은 포장도 아주 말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네, 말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시멘트 포장 되어져 있고, 내 집 앞에 보통 개발된 토지를 보면은 들어가기가 좀 쉽지 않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근데 여기 토지를 보시면 들어가는 입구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차 들어가기도 굉장히 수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에 모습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 뒤에도 땅이 있고, 그 옆에도 대각선 쪽으로 뒤쪽에 이렇게 땅이 있어서 같이 같이 더불어서 이렇게 사는 곳입니다.
네. 네.
자, 예, 여기 보니까는 여기 앞에 나무만 없애도 이쪽으로 좀 더 갈까?
돌도 아주 웅장하게 쌓아놨네요.
예. 자, 여기 앞에 보면은 여기 이제 매매 대상이지 않습니까? 땅 모양이 잘 나옵니다.
네.
평평하고 토목공사 되어 있고, 앞으로는 어휴, 저렇게 멀찌감치 바다가 그냥 쫙 보이고, 그 넘어서도 뭐 저기는 마니산이고 저기는 어딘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기 인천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영종도
네.
이런 상태입니다. 배에 집 있고. 자, 됐죠? 마음에 듭니다. 제가 마음에 든다고 해서 <laughs> 이거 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한 번씩 오셔가지고 직접 느끼시면은 분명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네, 네. 네. 오늘 땅 저희가 소개해드리지만 꽤 괜찮은 매물이에요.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작은 소형 카페 원하시는 분도 가능하겠습니다. 여기 아주 분위기 좋고 요 맨 뒷땅의 앞이니까 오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